자, 이 컨트롤러를 움직이면 실제로 여기 여러 개의 조인트가 같이 움직이게 되는 거죠. 요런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게 만드는데 이때 우리가 motion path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남국입니다. 자, 오늘 얘기할 건요, 이 rigging 메뉴의 constraint의 motion path를 한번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네, 이 캐릭터에 적용된 조인트 기반의 facial rig는 anivfx.kr 제 사이트에, 강의 사이트에 있는 이 조인트 기반의 facial rig의 결과물입니다. 자, 이 rigging에 이 motion path가 왜 필요할지 한번 이야기해 보죠. 지금 보시면 요런 컨트롤러를 움직였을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들이 전부 다 skin된 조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움직일 때 아주 미세한 영역에 요 영역 근처에 polygon 덩어리가 따라 움직이는 거죠. 예를 들면 wireframe on shading 켜놓고 한번 얘를 움직여 보면요. 네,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움직일 뿐만 아니라 얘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움직일 때 같이 따라 움직입니다. 이렇게도 움직이고요. 요 부분 부분적으로도 움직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얘기를 한번 해보죠. 자, 여기 이제 우리가 이런 경우에 여기다 이제 커브를 하나 만들 수 있는데, 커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위에다가 우리가 그릴 수 있거나 혹은 제일 쉬운 방법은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이 영역을 선택을 하고요. 엣지죠, 엣지. 그 다음에 자, 여기 이 modify에 자, 어디 있나요? Polygon edge to curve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죠. 그래서 이렇게 이 polygon 커브가 만들어졌습니다. Alt H 해서 이것만 남겨놓고 한번 이야기 해보죠. 사실 지금 polygon 덩어리가 그 복잡하 많았기 때문에 이 친구의 양이 좀 많긴 합니다만, 자, 한번 얘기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create skeleton에서 create joint에서 조인트 하나 만들어 보죠. 자, 조인트가 아무 데도 없죠. 여기도 찍어야죠. <laughs> 자, <laughs> 조인트 하나 찍어 보겠습니다. 아무 데나 관계없어요. 자, 그 다음에 엔터 누르고요. F 눌러서 가까이 좀 보여주겠습니다. 자, 좀 가까이 놓고요. 자, motion path를 한번 태워보겠습니다. 이 친구, 이 친구 두 개를 Shift로 선택하고요. Attach to motion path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애니메이션이 필요 없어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있는 이 motion path에 보시면 이 path에 U value 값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움직일 때 1부터 105까지 움직일 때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애니메이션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delete 한번 해보겠습니다. Delete selected. 그래서 이제 애니메이션이 사라지는 거죠. 네. 자, 그 대신 제가 이 커브에 vertex들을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네, 요 친구가 따라 움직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따라 움직이는 거 확인이 되시죠? 이렇게 따라 움직이는 조인트를 필요하다면 예를 들면 0.25 이렇게 좀 또 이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0.25, 0.25, 1까지 되면 한 바퀴 돌겠죠? 1까지 되면 네, 0.25 이렇게. 그래서 여러 개의 이 조인트를 설치를 하는 거죠. 예를 들면 skeleton에 create joint 하나 더 해서요. 아무데나 찍죠. 엔터 누르고요. 요거 두 개 선택해서 attach to motion path, 그 다음에 path 값을 delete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0.5 이렇게 하면 두 개의 조인트가 생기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왜 이렇게 굳이 하느냐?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control vertex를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이 친구들이 유기적으로 같이 따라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조인트가 control shift H 해서 이 조인트가 이 polygon에 skinning이 돼서 네, 쫓아다니게 됩니다. skinning에 대해서는 네, 제 기초 유튜브 강의에서 리깅 유튜브 강의에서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기초적인 우리가 개념, 우리가 특히나 joint based rig를 할 때 아주 기초가 되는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